네, 안녕하세요. 풍미입니다. 오늘은 클전을 해볼 건데요. 십 홀이긴 한데 벌미 맞춤 진영입니다. 자, 일단 미리 봐둔 대공폭탄 제거하고요. 미니언으로 클성 유닛 빼줍시다. 이미 공격을 한번 받아서 대공폭탄의 위치와 클성에서 뭐가 나온지를 클랜원분 공격을 보고 이미 알아뒀고요. 보시다시피 대공포 레벨이 낮은 건 둘째치고 바깥에 나와 있는 데다가 인페르노는 둘 다 싱글로 맞춰 있어서 벌미의 좋은 조건을 다 갖춘 벌미로 완파해주세요 라고 말하고 있는 진영입니다. 아처로 구석에 몰고 미니언이랑 법사로 처리해줍니다. 자, 인페르노가 없으면 회복을 안 들고 왔겠지만 혹시 몰라서 들고 왔습니다. 자, 생각보다 오래 걸렸는데 일단 제거했고요. 바로 벌룬 들어갑니다. 자, 좀 더 신중했어야 되는데 보니까 방어시설이 벌룬을 가운데로 직진하지 못하게 길을 만들어 놨네요. 펼쳐버린 벌룬이 모여버렸습니다. 그래도 뭐 위치상 바깥으로 빠질 것 같지는 않네요. 분노는 역시 인페르노와 중요한 방어타워 근처에 다 써주고요. 어, 벌룬이 다, 다 날아갈 뻔했어요. 벌룬 회복 바로 써주고요. 자, 인페르노 둘 다 없어졌습니다. 당황했네요. 벌룬이 다 없어질 뻔했네요. 어, 영웅들을 좀 더 일찍 투입해서 대공포를 미리 부셔줬어야 되는데 좀 아쉽네요. 당황하는 바람에 타이밍을 좀 놓쳤습니다. 벌룬이 남을 수 있었는데 대공포에 죽어서 완파를 할 수 있을지 좀 아슬아슬하게 됐는데요. 그래도 미니언이 남아있어서 완파 가능해 보입니다. 아마 처음에 대공폭탄 제거를 못했으면 어, 완파가 불가능했을 수도 있는데요. 아무래도 처음에 공격한 걸 본 게 도움이 많이 된 것 같네요. 처음 공격하신 분한테 어시스트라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좀 아슬아슬했지만 완파 성공입니다. 역시 아무리 십 홀 같지 않아도 십 홀 공격 시에는 좀 집중이 필요한 것 같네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